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설명할 내용은 오십구 페이지에 있는 기능 복습입니다. 연습 도면의 특성을 바꿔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예제 파일인 exercise 일 번이란 도면을 열어보면 객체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을 거예요. 오토캐드에서 뭔가를 그리기 전에 현재로 설정되어 있는 값들, 이쪽에서 편집을 해도 되고 리본 메뉴에서 편집을 해도 되고 둘 중에 하나를 수정을 한 다음에 객체를 작성을 하면 그 객체대로 그대로 그려질 겁니다. 이렇게 객체가 그려질 텐데 매번 그릴 때마다 현재로 설정되어 있는 값을 바꿔놓고 그려도 되기는 하지만 일단 그려놓고 나중에 바꿔줄 수도 있기는 해요. 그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하려는 거죠. 리본 메뉴에 혹은 특성에 표시되는 값들은 현재로 설정되어 있는 값인데 객체를 선택하면 선택한 객체가 갖고 있는 속성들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에스씨를 눌러서 아무것도 선택되어 있지 않은 상태, 특성 팔레트에 선택 요소가 없다고 표시되고 있죠. 이 상태에서는 앞으로 작성될 객체의 속성을 그대로 표시를 해주는 거고요. 객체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선택된 객체의 특성을 표시해줘요. 그리고 여기서 표시해줄 뿐만 아니라 값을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마우스로 색깔을 바꿔보면 색깔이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객체를 선택하고 나서 색상이나 다른 속성들을 고치셔도 되기는 하는데 이때 한 개씩 바꾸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선택해 놓고 한 번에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연습 문제에서는 이 세 개의 중심선, 이 친구들을 색상을 빨간색으로 바꾸고 선 종류를 센터라는 걸로 바꿔보라고 하고 있는데 그걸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바꿀 걸 먼저 선택을 하고요. 선택을 할 때에는 여러 개 선택을 해놓고 불필요한 걸 뺄 수도 있기는 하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세 개를 따로따로 선택하는 게 훨씬 편하겠죠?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선택을 해놓은 다음에 색깔을 바꿔주세요. 도면층의 색깔을 그대로 쓰고 있긴 하지만 이 친구는 빨간색으로 바꿔야 되니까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특성창에서 바꿔도 되고 위에 있는 리본 메뉴에서 바꿔도 돼요. 어떤 걸 사용을 해도 동일하긴 하지만 빨간색으로 바꾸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때 색깔을 바꿀 때에는 위에 이쪽에 있는 친구들은 가급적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이 위에 있는 친구들은 True Color로 되어 있는 건데 위에 있는 색깔을 사용하면 출력할 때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색깔 바꿀 때에는 가급적 색상 색인 이쪽에 있는 색깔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원하는 색이 없다. 그러면 추가 색상 버튼을 눌러서 색상 선택 대화 상자에서 원하는 색을 선택을 해도 되기는 하는데 이때에도 True Color나 색상표에 있는 건 가급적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색상 색인에서 필요한 색깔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색깔을 바꿨으면 이번에는 선 종류를 바꿔줄 차례죠. 선 종류를 선택을 해보면 지금 이 도면에는 센터라는 선 종류가 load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by layer, by block, continuous 이렇게 밖에는 없는데 우리가 필요한 건 센터라는 선 종류죠. 센터라는 선 종류를 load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기타라는 버튼을 누르면 선 종류 관리자가 나올 텐데 명령행을 잠시 살펴보면 line type이라는 명령어가 자동으로 타이핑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요 line type이라는 명령어를 입력하면 요 대화 상자가 나오는 겁니다. line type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면 앞에서 봤던 대화 상자가 그대로 나올 텐데 오토캐드에서 많이 사용하는 것들은 단축 명령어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line type도 많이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단축 명령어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line에서 L, type에서 T, 그래서 엘티만 입력을 해도 선종류 관리자를 여실 수가 있어요. 리본 메뉴에서 기타라는 버튼을 클릭을 해도 되고 line type을 입력해도 되고 엘티를 입력을 해도 됩니다. 편하신 거 아무거나 하나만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load 버튼을 누른 다음에 선 종류가 정의되어 있는 파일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경우 국내에서는 에이씨에이디 아이에스오라고 되어 있는 걸 선택하면 큰 문제가 없을 거예요. 여기에서 센터로 시작하는 이 친구를 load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밑에 센터라는 게 보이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 load가 된 겁니다. load를 다 했으니까 확인 버튼을 누르면 되고요. 다시 한번 객체를 선택을 해서 선 종류를 바꿔주려고 하면 앞에서 load했던 센터라는 게 리스트에 표시가 될 겁니다. 이렇게 바꾸면 되는데 지금 중심선의 간격이 너무 크죠? 요것도 줄여줄 필요가 있는데 객체별로 조절을 해도 되고 도면 전체를 관장하는 환경 변수의 값을 바꿔줘도 됩니다. 객체를 선택을 해놓고 여기에서 선 종류의 축척, 요게 일로 되어 있을 텐데 이 친구를 영 점 일로 수정을 해주셔도 돼요. 그러면 도면의 다른 객체의 영향이 없이 선택한 거에 대해서만 선 종류의 축척이 영 점 일로 수정이 된 겁니다. 빨간색에 센터라는 선 종류를 가진 선을 별도로 그려보면 이 친구는 선 종류의 축척이 일로 되어 있어서 영 점 일로 되어 있는 것보다 간격이 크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line type scale, 엘티 scale이라고 하는 거 다 타이핑을 해도 되고 앞에 세 글자만 입력을 해도 됩니다. 이 환경 변수를 제어를 하는 건데 화면에 표시되는 선 종류의 간격은 객체에 적용되어 있는 선 종류 축척 그리고 도면 전체를 관장하는 line type scale에 저장되어 있는 값, 이 두 개의 값을 곱해서 결정돼요. Line type scale에 적용되어 있는 값을 영 점 일로 설정을 해주면 도면 전체에 있는 선들의 선 종류에 반영이 됩니다.
이 친구는 영 점 일로 되어 있죠. 객체의 선 종류 축척이 영 점 일로 되어 있는데 전체 축척이 영 점 일로 되어 있으니까 화면에 표시되는 건 영 점 영일이라는 축척을 가진 걸로 표시가 되는 거고요. 이 친구는 선 종류 축척이 일이고 도면 전체를 관장하는 line type scale의 값이 영 점 일이니까 화면에 표시되는 건 일 곱하기 영 점 일, 그래서 영 점 일로 표시가 되는 거예요. 선 종류의 축척은 이런 식으로 제어를 하시면 됩니다. 전체를 바꿀 때는 line type scale이라는 걸 사용을 하면 되고, 특정 몇 개만 바꾸고 싶다 그러면 객체의 특성에서 조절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이 친구들도 일로 다시 원래 값으로 바꿔 놓고요. line type scale의 값을 영 점 일로 제어를 하면 도면 전체에 반영이 되니까 이 친구도 바뀌고 이 친구도 바뀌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객체의 특성은 미리 설정을 해놓고 그려도 되지만 그려놓고 특성에서 고쳐도 됩니다. 어떤 방법을 사용해도 크게 상관이 없기는 한데 그려놓고 바꾸려면 그린 걸 하나하나 선택을 해줘야 되죠. 이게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려요. 그래서 처음에 배울 때부터 뭔가를 그리기 전에 특성을 먼저 설정해 놓고 그리는 걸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객체별로 특성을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요번 영상에서 설명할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영상을 봤는데도 이해를 하지 못하겠다, 궁금한 게 있다 그런 분들은 댓글이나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확인하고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